네, 안녕하십니까. 밸류샷입니다. 오늘은 주린이를 위한 주린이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23번째 시간으로 내일장 이슈 테마 및 종목 중에서 코스피200, 코스닥150 신규 편입 관련주 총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일 화요일에 말씀드린 행정수도 이전 정책 관련주는 성신양회, 오스템, 대주산업, 영보화학 등이 강세의 모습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빠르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신규 편입 관련주를 찾아보니까 이제 위에가 코스피 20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6개의 종목이고요. 밑에 이제 코스닥 150 관련주가 한 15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차트 돌려가면서 빨리 이제 위치라든지 가격대를 한번 훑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포인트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지금 이제 10일부터죠. 다음 주 금요일부터 이제 편입이 되기 때문에 종목 교체가 이루어지게 되면 이제 자금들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게 되면 지금 나와 있듯이 주가 상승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는 하는데, 중요한 건 또 공매도 타깃이 되기 때문에 주가 하락하는데도 좀 이제 리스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별로 좀 크게 이제 오르지 않았던 종목들, 그런 종목들 위주로 좀 편입하는 게 좋지 않을까, 관심을 갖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 한 40조 정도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펀드하고 연기금 쪽에서 돈이 들어갈 수 있는 게 한 40조 정도 들어갈 수 있다고 하니까 그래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공매도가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시장이 빠질 때는 급격하게 빠질 수가 있어요. 지금 위에 잠깐 보면 카카오페이 같은 애들은 지금도 빠지죠. 빠지기 때문에 저런 애들은 좀 현재 장기로 끌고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좀 뺐다가 물량을 일부 좀 뺐다가 다시 아래쪽에서 잡는 게 낫지 않을까, 현명한 판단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 신규 이제 편입하실 분들은 좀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일단 10일 이후의 상황을 보고 이제 잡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거는 좋은 면이, 돈이 들어와서 좋은 면이 있는 반면 공매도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 타깃이 돼버리면 좀 아무래도 힘겹겠죠, 올라가기에. 시장에서 다른 종목들은 막 올라가는데 이제 신규 편입됐다고 공매도 자금 막 물려서 못 올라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잘 판단하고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런 취지에서 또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12월 2일 날 내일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건 없어요. 특별한 건 없는데 그래도 엔씨소프트에서 또 신규 리니지 2M이죠. 2M이 이제 글로벌 29개국 출시가 되니까 또 상황을 한번 잠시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또 한미 원자력 협력 워크숍이 있기 때문에 원자력 관련주애들이 또 어떻게 또 움직이는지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시면서 내일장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 코스피 200이랑 코스닥 150 종목들 한번 빨리 훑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엘 일봉 차트입니다. 오늘은 조금 약세로 마감이 됐죠. 종가가 좀 아쉽긴 하네요. 종가가 아쉽긴 한데 내일 30,300원 하단 라인 깨지 않는 이상은 좀 지켜볼 필요성이 있다. 그 다음에 34,800원이 1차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빨리 뚫어줘야 기존 38,000원대나 이 인근까지 다시 볼 수 있는 조건이 되겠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중요한 건 하단 라인 요 라인만 잘 지키시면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32,300원, 32,300원 정도 하단은 1차 잡고 요거 깨지게 되면 쭉 흘러내릴 수도 있어요. 이만큼 얘는 28,600원 정도 있긴 한데 그거를 지킬지 아니면 다시 전 저점까지 25,000대까지 올지 한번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 금요일 날 자금이 들어와서 좀 아니면 또 시장이 내일도 좋아져서 다시 한번 요 위에까지 올려 놓으면 좀 긍정적인 신호로 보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명신산업은 좀 추세가 안 좋죠. 추세가 안 좋기 때문에 얘는 한 이때 정도까지, 이때면 기간으로 오늘 했으니까 한 7, 8거래일 정도는 옆으로 좀 기는 모습이 나오면 좋죠. 제가 봤을 땐 요때 구간에서 좀 치고 올라가면 좋은데, 요렇게 삐작삐작삐작거리다가 이때 탁 치고 올라가면 좋은데 좀 아쉽습니다. 지금 그나마 오늘 좀 도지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내일 28,150원 정도, 한 1,000원 정도 남았네요. 한 1,000원 정도에서 또 저항을 맞고 옆으로 길 가능성이 있어요. 횡보해버리면 좀 관심권에 두셨다가 한 이때 인근에 오면 한 7, 8거래일이니까 다음 주, 그 다음 주, 한 10일, 다음 주 10일 날 이제 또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크니까 다음 주 수요일 정도나 그때 좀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 다만 중요한 건 하단 라인 깨지 않아야 되겠죠. 하단 라인이 26,300원이거든요. 26,300원을 깨지 않는 조건 하에 옆으로 기면서 하면 다음 주 수요일 정도 그때쯤 계속 이 인근에서 놀고 있으면 분할 매수도 괜찮아 보인다. 다만 28,800원 빨리 뚫어야 되고, 28,800원 세게 뚫어주면 얘는 조금 쉽게 벗길 수 있을 것 같아요. 31,600원까지는 쉽게 올라갈 수 있을 조건으로 보이니까, 다만 좀 지금 현재는 좀 알쏭하다. 그래서 좀 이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 좀 추적을 해보자.
명신산업, 현대중공업. 현대중공업은 이제 신규로 다시 들어갔죠. 다시 상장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 일단은 패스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얘는 뭐 차트로 뭐 그림으로 봐가지고 뭐라고 말씀드리긴 힘들어요. 뭐 지금 앞에 저점도 다 깨버린 상태고, 뭐 종가상으로는 깨지는 않았지만 아래 꼬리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는 위험 신호거든요. 위험 신호. 지금 뭐 2.8% 10만 3,500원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지켜보고 대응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지지라인, 정확한 지지라인들이 좀 나오고 봤을 때는 뭐 99,900원, 뭐 10만원 정도까지 다시 한번 밀릴 가능성도 있기는 해요. 시장에 따라서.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또 금요일날 신규 자금이 들어와서 좋을 수도 있겠지만 공매도 타깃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은 일단은 패스. PI첨단소재. PI첨단소재는 뭐 괜찮죠. 그림으로 봤을 때는, 차트로 봤을 때는 괜찮아요. 계속 옆으로 가서 뭐 이때나 이때쯤 뭐 해서 치고 올라가면 좋은 그림이고, 1차는 뭐 55,100원 이때를 좀 뚫어줘야 될 텐데 이게 또 맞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맞아서 다음에 한번 뚫을 가능성이 크고, 하단 라인 같은 경우에는 얘 잡아야죠. 예, 43,200원, 200원 정도 그냥 음봉으로 깨버리면 손절해야죠. 뭐. 그렇지 않고 계속 옆으로 횡보하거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 정도에서 좀 치고 올라가면 괜찮아 보인다. 다만 얘는 한 번에 쉽게 벗기지는 못할 것 같다. 한 번 맞거나 뭐 하루 이틀 정도 쉬었다가 다시 뚫어버리는 55,100원 정도선은 그렇게 보인다. 그래서 하단 라인만 좀 잘 43,180원 좀 잘 잡고 대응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메리츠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은행주고 이래서 그닥 좋아하는 섹터도 아니고, 일단은 뭐 하단 라인은 33,500원, 33,500원 깨지면 얘는 일단은 손절해 버려야 돼요. 버리는 걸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 좀 더 세게 가려면 36,200원 선을 빨리 장악을 해줘야 좀 더 위에서 놀면서 뭐 39,000원대나 40,000원대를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겠죠. 카카오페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는 지금 뭐 신규 상장해서 쭉 올라오다가 지금 뭐 어제 오늘 지금 음봉 맞고 떨어지고 있죠. 어제 8%, 오늘 뭐 4%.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10일날 자금이 들어와도 이제 항상 뭐 한 20만원 위에서 놀고 있으면 어떻게 보면 얘가 공매도 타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섣불리 신규 편입하는 거는 좋지 않다. 일단 19만 7천원, 19만 8천원 정도 선에서 좀 지지를 보여주면서 횡보하거나 또 왔다 갔다 조금씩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양봉의 그림이 보여지면 괜찮을 텐데, 다음 주 수요, 아니 다음 주 금요일이죠. 다음 주 금요일 날 자금이 들어와서 공매도 타깃이 조금 두려워요. 얘는 <laughs> 종목상 카카오페이의 특성상 봤을 때는 신규 종목들은 한번 쭉 빼거든요. 원래 쭉 아예 그냥 종목도 쭉 뺐다가 수급을 잠깐 볼까요? 수급을 잠깐 보면 얘가 언제 상장했나요? 큰 변화 없죠? 쭉 보면 외국인 기관에서는 많이 사긴 하네요. 기금 쪽에서 많이 사긴 하는데 지금 물량들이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laughs> 크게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공매도의 타깃이 될 수 있는 조건들은 충분하다. 그래서 섣불리 싸다고 막 지금 한 이틀 떨어졌다고 신규 편입하는 거는 좀 자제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1차적으로는 19만 8천원, 그 다음에 18만 2천원 선까지도 밀릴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그때 천천히 잡아도 되고, 그게 깨지게 되면 쭉 흘러내려야죠. 얘까지 한 14, 5만 정도까지는 쭉 흘러내릴 수도 있으니, 그런 리스크가 있으니 굳이 지금 자리에서 또 다음 주 금요일 날 코스피 200에 편입이 되는데 공매도 타깃도 될 수도 있는데 굳이 높은 자리에서 잡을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관심권에 두되 좀 추적을 해가면서 가격대를 좀 그렇게 편입하시자, 관심을 가져보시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노스는 나쁘진 않네요. 나쁘지 않은데 오늘 저가 이제 6,140원, 6,140원만 음봉으로 세게 깨지 않으면 얘는 횡보를 하면서 이날 정도에 치고 올라가면 7,200원, 150원 정도까지는 다시 한번 갈 수도 있죠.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 봤을 때는. 여기는 뚫는 것처럼 보이다가 그냥 확 내려앉았네요. 이날. 그러니까 얘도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한 요 정도? 요 정도 날에 치고 올라가면 좋겠죠. 하단 라인은 6,000원대. 6,000원 하단 라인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네. 원익 QNS, QNC. 원익 QNC는 시장 대비 괜찮았죠. 어제 좀 빠졌지만 오늘 또 다시 다 말아 올렸으니까 얘는 예보로 가겠네요. 29,400원, 500원 선, 29,500원 선 잡으러 갈 것 같네요. 내일 쉽게 말아 올리면 뚫어버리면 뭐 32,000원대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갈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오늘 26,150원까지 확 밀었다가 갔네요. 한 3% 정도 밀었다가. 그러니까 음봉으로 26,050원 정도 이 선을 그냥 깨버리면 손절해버려야 됩니다. 좀 깊게 잡아야죠. 뭐. 코미코는 좀 지켜봐야죠. 지켜봤다가 들어가는 게 좋겠죠. 73,700원을 장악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뭐 음양 왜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쭉쭉 떨어지고 있으니까 맞죠? 내일도 지켜보면서 61,150원 정도? 요 정도까지 밀리는지 내일 또 그냥 양봉으로 다시 한번 이 자리까지 한 72,000원 정도까지 잡아주는지 한번 지켜봐야죠. 지금은 자리를 좀 지켜보고 대응할 자리고요. 지금 90,000원대였으면 얘도 공매도의 타깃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좀 그래도 한 60,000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좀 떨어진 상태에서 좀 옆으로 기다가 좀 자금 좀 들어오고 어떤 이슈력이 발생을 하면 뭐 7, 8만원 선에서는 충분히 좀 이렇게 가격대를 충분히 지킬 만한 종목이죠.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얘는 추세 자체가 확 꺾어졌죠. 꺾어졌기 때문에 봐야죠. 내일도. 내일 시장 좀 지켜보고 오늘 뭐 다 올라가는데 그래도 1.2%밖에 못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좀 지켜봐야 됩니다. 주봉상으로도 다 내려왔죠. 거의 다 내려왔기 때문에 내려온 애들은 여기서 멈출 것 같지만 더 빼요. 더 뺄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코나아이에 대해서는 좀 지켜봐야 되겠다. 수급도 뭐 외국인이 좀 들어오긴 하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좀 지켜봤다가 횡보하는 그림이 나와야 좀 멈춰줘야 되겠죠. 하락의 세기가 멈춰줘야 좀 뭐 우리가 관심권에 가지고 보거나 아니면 분할 매수 좀 한번 1차적으로 한번 해보거나 그렇게 대응할 수 있을 겁니다. 바이오니아도 좀 올라가는 듯 하다가 좀 어제 오늘 깨네요. 이렇게 깨지게 되면 뭐 악재가 있나요? 바이오니아가? 바이오니아가 뭐 오늘 특별한 악재는 안 보이는데 지금 확 떨어졌네요. 외국인하고 기관 쪽에서 많이 팔았죠. 팔았으니까 이런 애들은 일단은 접근 금지해야 되겠죠. 10일날 돈 들어오면서 또 공매도 때릴 수도 있으니까 많이 올랐죠. 지금 뭐 2만원짜리가 뭐 10만원 가까이 갔었으니까 지금 그나마 지금 떨어지는 게 다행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좀 버티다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10일날 자금 들어오면서 공매도 때리면서 막 흘러내리면 또 신규 따라서 이제 자금 따라서 들어가신 분들은 고생할 테니까 지금 어쨌든 신규 들고 계신 분들은 뭐 34,300원 정도까지 흘러내리고 아니면 지켜주는지 뭐 한 35,000원대에서 지켜주는지 지켜주는 그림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추적을 해가면서 보고 있다가 이제 들어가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얘는 지금 흘러내리려고 딱 폼 잡았잖아요. 폼 잡았으니까 지켜봐야죠. 한국 비엔씨는 세네요. 이런 애들은 뭐 오늘 딱 27,500원, 28,300원까지 갔다가 좀 종가에는 조금 밀었네요. 이런 애들은 뭐 31,800원까지는 또 쉽게 말아 올리겠죠. 말아 올렸다가 뭐 이 정도 라인 37,500원 선 정도에서 약간 조정을 보였다가 좀 다시 흘러내렸다가 하단 라인을 27,500원 지키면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좋아 보이는데 뭐 내일 봐야죠. 내일 60일선에서 부딪힐지 31,800원 자리에서. 다음은 이제 중요한 건 오늘 저가 23,450원을 이제 잡기에는 너무 많이 올라갔죠. 13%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얘 잡아야죠. 얘 25,000원 정도. 25,000원 정도 일단은 1차적으로 지지라인 잡고 일단 하단 라인으로 잡고 나서 뭐 좀 짧게 뭐 얼마라도 좀 먹으실 분들은 뭐 편입해도 상관없다. 다만 지금 얘도 많이 오른 상태에서 조금 빠진 상황이죠. 흘러내린 상황에서 좀 이제 기술적 반동으로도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뭐 많이 들어갈 필요는 없고 소액 정도 뭐 그 정도 들어가서 좀 공략해 볼 만하다. 셀리드 이런 애들은 관심 꺼야 되겠죠. 지금은 꺼놨다가 옆으로 횡보하는데 횡보를 하더라도 너무 좀 불안하게 횡보를 하죠. 얘를 56,000, 57,000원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좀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해주면 좋은데 지금은 좀 그 아래에서 계속 뭐 갈듯 말듯 갈듯 말듯 하다 하는 그림이다 보니까 얘는 뭐 막말로 5만원 정도 그냥 확 깨버리면 얘는 더 흘러내립니다. 5만원 정도 안 깨지는 선에서 좀 추적 관찰 하고 있다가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있어야 돼요, 시간. 오늘이 이날이니까 못해도 한 15거래일 정도는 뭐 옆으로 기거나 15거래 안에 66,500원 정도 잡아버려야 장악을 해야 좀 추세가 좀 돌 것 같아요. 얘는 일단 관심을 끄자. 압타바이오 얘도 좀 꺼야 되겠죠. 바이오 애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네요. 바이오 애들이 들어가서 뭐 플랫폼, 뭐 신약 개발 전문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애들은 자금이 들어가도 없잖아요. 막 매출도 없고 이런 애들은 그냥 관심을 안 갖는 게 그하고 공매도가 뭐 어떻게 보면 그냥 공매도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돈이 들어가는 공매도이기 때문에 무서울 때는 엄청 무서워요.
괜히 이런 종목들 잘못 물리면 쭉 계속 흘러내립니다. 그나마 좀 내려와서 다행인데 이런 추세 자체가 확 밀려서 떨어지고 있는 애들은 그냥 일단은 초보자분들, 주린이 분들은 그냥 패스. 다른 종목도 괜찮은 애들 많이 있잖아요. 앞에 있으니까. 휴온스글로벌도 일단은 뭐 지켜봐야죠. 자리가. 맞죠? 앞에 저점 이런 애들 다 깨버렸잖아요. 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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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깨고 계단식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횡보를 해서 43,000원대에서 다시 어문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그림이 보여져야 그나마 좀 뭐 긍정적으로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조건이 되는데, 지금은 뭐 계속 흘러내리고 있으니까 얘는 어디까지 지금 시작했던 자리까지 다시 내려올 수도 있어요. 뭐 33,000원, 뭐 30,000원, 뭐 이때까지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보자. 지켜보는 게 맞다. HK이노엔 같은 경우에도 뭐 특별히 코멘트를 안 드려도 알겠죠. 이런 애들은 흘러내리겠죠. 옆으로 기능 타다가 오늘 뭐 0.5% 빠지긴 했지만 음봉의 모습이 좀 안 좋죠. 안 좋기 때문에 여기서 좀 더 빠져서 한 4만, 5만원 정도 그냥 깨버리면 얘는 쭉 흘러내릴 겁니다. 아마 5만원 선이 마지노선이다 생각을 하셔야 될 거예요. M2N도 지금 옆으로 가다가 오늘 얘 장악했으면 가는 건데 11,300원 못 가잖아요. 이런 애들은 일단은 관심권에는 있겠지만 뭐 들어가는 자리는 아니죠. 5% 빠졌다가 1.4%까지 말아 올리긴 했는데 얘는 뭐 좀 지켜봐야죠. 자리는 괜찮아요. 자리는 좋은 자리인데 11,300원만 좀 장악을 한 상태에서 뭐 양봉을 만들어 놨다 그러면 내일이나 뭐 하여튼 이번 주 안에 한번 시세를 내줄 수 있는 그런 조건이었는데 지금 좀 아쉽네요. 이런 종목들은. 지켜보자. 얘도 앞에 9,500원 있는데 9,500원까지 밀어낼 수도 있어요. 뭐 내일 시장이 크게 나빠 보이진 않지만. 에코프로 HN도 흘러내리죠. 앞에 뭐 3만원, 4만원짜리가 21만원까지 갔다가 왔으니까. 특히 이런 애들이 <clears throat> 계속 버티다가 10일날 자금 들어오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기 때문에 섣불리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지금 장세도 뭐 섣불리 신규 자금 투입하는 장세도 아니겠지만 이런 종목들은 특히나 더 좀 더 지켜봐야죠. 지켜봤다가 어디에서 좀 멈춰주고 어디에서 좀 횡보를 더 해주는지. 62,000원 선까지 밀려날 수도 있어요. 지금 주봉으로는 볼 수도 없겠지만 앞에 것만 봐도 이렇게 지금 이런 자리에서 횡보를 했잖아요. 횡보를 하다가 다시 한번 계단으로 튀잖아요. 특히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한번 지켜줘야 되거든요. 7만원, 70,600원대 이런 자리라든지 시작하기 전 아예 장대 양봉을 쏘기 전에 이런 자리 61,000원짜리 이런 자리에서는 좀 지켜줘야 찌글찌글해서 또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그나마 좀 좋게 볼 수 있죠. 티케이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오늘 양봉을 쏘긴 했지만 지켜봐야죠. 그나마 이제 300일선을 장악하려고 노력하는데 지금 모든 이평선들이 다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얘는 좀 더 지켜봐야죠. 지켜봤다가 좀 대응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4,900원 들고 계신 분들은 들고 어쨌든 손절을 안 하신 분들은 3,600원까지는 밀려날 수 있다 생각을 하시고 버티는 거지 뭐. 4,900원 일단은 4,900원 5,000원 선 빨리 장악해야죠. 4,900원 선 있죠. 이게 4,900원 선 <clears throat> 얘를 장악을 해서 좀 그 위에서 놀아줘야 좀 그나마 다시 한번 이 라인 횡보하던 이 라인 6,800원대까지는 쉽게 갈 수 있다. 인터파크도 엄청 떨어졌네요. 인터파크도 지켜봐야죠. 뭐 앞에 TK케미칼이죠. TK케미칼처럼 좀 지켜봤다가 대응을 하는 게 좋고, 5,500원, 5,600원 정도 이 선을 빨리 장악을 해주는 모습이 좋겠죠. 지켜봐야 됩니다. 지금 지켜보자는 말밖에 못하겠네요. 몇 개 안 되네요. 몇 개, 한두 개 정도밖에 괜찮은 종목이 안 보이네요. 쿠콘 이런 애들이 이제 볼까요? 실적 괜찮고 괜찮긴 한데 특히 나쁜 건 없죠. 쿠콘, AI 플랫폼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애들이 조금은 위험스러울 수도 있어요. 공매도가 깨끗하죠. 지금 공매도를 보고 있는데 깨끗하죠. 이제 자금이 들어와서 공매도를 때린다 그러면 이런 애들이 타깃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유통 주식 수가 얼마 없네요. 얼마 없어서 얼마나 때릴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은 되지만, 그래도 너무 고가권에 있는 애들은 조금은 좀 뭐라 그래야 되나, 너무 많은 자금, 욕심 부려서 너무 많은 자금 태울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밀리면 74,500원, 74,500원 선 1차적으로 잡고, 그거 깨지면 일단 손절 한번 하겠다고 생각하실 분들은 분할 매수해서 대응해도 되겠네요. 다시 한번 쭉 꺾였다가 오늘 11선에서 종가를 마무리는 했죠. 마무리는 했기 때문에 시장이 나쁘지 않고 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83,600원 보러 가겠죠. 보러 갈 테니까 일단은 74,300원, 74,300원 선, 74,500원, 74,500원 선이 이제 음봉으로 깨버리면 그때는 손절을 해야죠. 빨리 손절했다가 또 다음 주 금요일 날 뭐 흐름을 좀 보고 하고, 지금 좀 보조지표들도 좀 고가가 돼 있죠. 지금 고가권에 와 있고 과열권에 와 있기 때문에 뭐 섣불리 덤벼들 구역은 아니다. 다만 뭐 적당하게 74,500원 선 일단은 한 손절 라인 정확하게 잡고 들어가실 분들은 뭐 나쁘지는 않아 보인다. 상단은 83,700원 정도 그렇게 보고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종목들 하나씩 다 살펴봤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있다. 그리고 10일부터 또 편입이 되고 하니까 이런 종목들은 뭐 기회가 될 수도 있겠지만 공매도의 타겟이 되어서 시장은 올라가는데 내 종목은 떨어져 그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한번 공부 삼아 한번 추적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 하고요. 내일 또 좋은 정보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